Negative numbers, 어, 음수가 되겠지. 마이너스. 음수들은 are a lot more, a lot 비교급 강조부사지. Much, still, even, far, by far, a lot 전부 어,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훨씬이라고 해석이 되지. 훨씬 더 abstract, 어, 훨씬 더 추상적입니다. 예, 뭐 대꾸어는 concrete이지, concrete 구체적인. 어, abstract 추상적이다. 근데 than positive numbers 양수들보다. You can't see negative four cookies and you certainly can't eat it. 어, 그래, 마이너스 네 개의 쿠키를 볼 수 없지 당연히. 그리고 확, 분명히 그것을 먹을 수도 없다. But 하지만 you can think about them. 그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고 you have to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In all aspects of daily life 모든 양상의 모든 분야 모든 면에서 우리 일상생활의 모든 면에서 from 뭐로부터 to 뭐까지 어, debt 어떤 빚이나 이제 채무 빚이지 빚. 그리고 어, contending with freezing temperatures and parking garages. 이 parking garage라면 원래 차량 창고 그런 뜻이지만 parking garage는 parking lots하고 같은 의미야. 그래서 parking lots 이 주차장 예? 그리고 어, 몹시 차가운 기, 기 어, 그런 기온들과 contending with 뭐뭐 어, 고군분투하는 싸우는 거 예? 그런 싸우는 것까지. 음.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빚도 마이너스 있고 플러스 있고 그러잖아. 플러스면은 돈을 갚는 거고 예금하는 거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통장이 되는 거고 <coughs> 빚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면. 그다음에 freezing temperature는 영하잖아, 영하. 그리고 parking garage라고 하는 것도 이것도 <coughs> 어 이제 들어갈 때 이 주차할 곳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유념해 둬야 된다라는 거지. 모든 방면에서. 어, still 여전히 하지만 many of us 많은 우리 사람들은 haven't quite quite 꽤나 haven't made peace with negative numbers 이 음수들과 이 <coughs> 어, 미안. 그 평화를 만들어 오지- 꽤나 만들어 오지 못했다. 친하지 않다라는 거지. People have invented all sorts of funny little mental strategies to 뭐에 대한 뭐 어디 보자 동사인가? 어, 뭐 할 수 있는 형용사가 되겠네. 뭐 할 수 있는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에 뭐 할 수 있는 어 funny 웃기고 little 작은 어 정신적인 전략들 모든 종류의 all kinds of sorts of 같은 뜻이야 kinds 모든 종류의 에, funny 우스꽝스럽고 작은 그리고 정신적인 전략들을 만들어 왔다. 사람들이 음수하고 안 친했어. 그래서 음수에 관련된 어떤 어 그냥 우스꽝스러운 그런 전략들을 개발해 왔다라는 거지.
뭐 할 수 있는 음수에 대한 이런 안 좋은 것들을 갖다가 어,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말하는 거겠지. 뒤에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가겠지. On mutual fund statements, mutual, mutual fund, mutual fund는 그냥 돈 모금, 이 그 투자 투자 어 투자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냥 투자야, 투자. 우리 주식 투자 가가지고 하는 뮤추얼 펀드. 뮤추얼 펀드 돈 모아가지고, 펀드라고 하는 게 돈 모으는 거잖아. 뭐 여러 사람들이 투자를 해가지고 그 돈을 모아서 어디에 투자하는 거. 그럼 mutual fund statement 어떤 성명이라든지 이 설명, 이 뮤추얼 펀드의 설명들, 그리고 losses, negative numbers, 어 그리고 이 뮤추얼 펀드의 그런 설명서에서 losses 이 손실, 손실들은 negative numbers 음수지. 음수들은 are printed in red. 어, 마이너스라고 표기 안 되고 빨간색으로 혹은 stuck in 음, parenthesis with no negative sign to, to be found. With 뭐 없이 찾아질 수 있는 음수의 표시 없이, 음수의 표시 없이, with no라고 했으니까 without이야. without negative sign이야. 없이 어, 괄호로 stuck 이렇게 묶여지거나 혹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졌다는 거지. The history books tell us that, tell A, B. 이 that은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되겠지. 율리우스 시저가 어, was born in one hundred B C before Christ지, not negative 어, 백가 아니고 마이너스 백이 아니고 어, 이 뭐야 이 before Christ 예수 탄생 전 백 년 전이라고 백 비씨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지. 역사책에서. The underground levels in parking garage. 그리고 parking 주차장에 주차장에 이 지하 층들은 often have designate, 어, designations like B one, B two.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B one, 비투라고 표시가 되어 있다라는 거지. 어, 그런 명칭을 designations 어떤 지명, 명칭을 가지고 있다. 어, 지, 지명이라고 하는 게 땅의 이름이 아니고 이렇게 지적 이렇게 너 그래 원래 designation designated driver라고 하면은 지명받은 운전자야. 너 오늘 술 마시지 마라고 해서 친구들끼리 술 마시러 파티 가가지고 한 명의 designated 어, 이 드라이버를 딱 선정하거든, 외국에서는. 그것처럼 designation이라고 하는 건 지명, 누구를 갖다가 지명한다라는 거야. 땅의 이름이 아니고. Temperatures are one of the few exceptions. 어, 이 뭐야, 온도들은 어, 몇 안 되는 few라고 했어. 몇 정말 몇 안 되는 예외 중에 하나입니다.
One of 복수명사지. The few exceptions. 여기서 어, little은 안 돼. little은 안 된다. 왜냐면 little은 뒤에 셀 수 없는 명사, 즉 단수 명사가 나와야 되고 few는 복수 명사 나와야 돼. One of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어, exceptions 복수가 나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the few, little이 아니고 few가 어울려야 된다. 어, Folks to say, 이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Especially here in, 여기에서는 이 동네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That 이하라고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이지. 여기 지금 가로 쳐버리면 say that 이렇게 된 거야. It's negative five degrees outside. 음, 어, 영하 오 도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야. 음, though even then, 그렇지만 그 이후에도 many prefer to, 많은 사람들이 to say five below zero, 어, 영하 오 도다라고 이야기하기를 선호한다라는 거지. 어, there is something about that negative sign that 주격 관계대명사 이 that은 그냥 형용사예요. 형용사, 지시 형용사. 그 어, 부정적인 negative 마이너스 이제 음수의 표시에 대해서는 어떤 것이 있다. 근데 어떤 것이 뭐냐? That 이 주격 관계대명사 that just looks so unpleasant. 그치? Unpleasant 뭐야? 기분 나쁘게 하는, 기분 나쁜 것처럼 보이는 그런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어, 별로 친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야 될 말은 뭐야? 이 부정적인 표현을 피하기 위한 이 funny 우스꽝스럽고 작은 정신적인 전략들을 취해왔다. 그것들이 여기에 지금 다 나와 있는 거지. 그럼 여기에서 그것들을 피한다. 어, 이, 그렇지. 여기 dreaded, dread라고 하는 게 두려움이라는 뜻이잖아. 두려워, 두려워는 어, 두려운 부정적인 표시, negative, 부정적인이라는 것보다 음수, 즉 음수 표시를 sidestep, 옆으로 살짝 피하는 거지. 피하는 전략을 취해왔다라는 거지. 답은 일 번이 가장 적절하겠다. 에, 수고했다, 얘들아.